안녕하십니까, 부여 서와실농원의 동팀장입니다. 자, 오늘은 이 가을을 맞이해서 첫 분작업에 나섰는데요. 그 주인공은 여기는 황금 종눈향입니다. 이 황금 종눈향은 경북 경산시 하양읍의 아파트의 공사 설계가 잡혔는데요. 자, 근데 내일부터 태풍 바비가 올 거라고 했는데 그 결과가 참 걱정스럽습니다. 자, 여기 있는 황금 종눈향은 뿌리가 약해서 분을 뜰 때 흙이 다 털려요. 이거 나무를 수십 년 한 사람들도 그냥 분을 못 뜨고 그냥 다 털릴 겁니다. 근데 그 대신에 저희는 처음 식재할 때 이렇게 딱 보시면 여기 있는 망포트를 이용해서 망포트를 담은 다음에 이렇게 땅에 박아놔서 이렇게 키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이거 분을 뜰 때 이렇게 한번 찔러주고 이렇게 뜨죠. 자, 다른 거는 한 몇 분 걸린 내용은 그냥 몇 초밖에 안 걸립니다. 자, 이렇게 다른 사람들은 하루 종일 뜰 거를 저희는 한 1시간 정도밖에 안 걸리죠. 자, 이걸 많이 숙지해 주시고, 그 다음에 형 잠시 보실 수 있어요. 여기 보이시는 황금 종눈향은 일반 눈향과는 생육 환경은 비슷하지만 여기 보이시면 마디 이파리가 이렇게 조밀하고, 그 다음에 이거는 노란색을 띠면서 예쁜 색감 때문에 포인트 조경으로 많이 씁니다. 그리고 이렇게 심어 놓으면 이렇게 바닥을 기는 포복성 식물이기 때문에 이렇게 계속 키우다 보면 잔디처럼 넓게 퍼집니다. 그래서 조경 같은 공사에 많이 쓰이고요. 그 다음에 제가 여기 6개월 동안 일했나? 6개월 동안 일해본 결과 사장님한테 요즘 그렇게 전화가 많이 옵니다. 저희 사장님이 그냥 사장님이 아니라 이렇게 직접 뛰는 사장님이기 때문에 일일이 다 밭에 가가지고 같이 일하면서 이렇게 바쁘신 분이에요. 근데 요즘은 전화가 많이 오면서 요즘 그 손님들이 직접 찾아오는데 연락도 없이 그냥 바로 찾아오시기 때문에 저희 사장님께서 직접 가십니다. 저희 농원은 그 밭이 넓게 분포해 있기 때문에 양하라고 있는데 그쪽으로 가면 차로 한 50분이 걸릴 거예요. 50분이 걸리고 그게 왕복에 1시간 40분 정도 걸리는데 사장님이 그 전화를 받고 다시 달려가는데 왕복 40분, 1시간 40분이 걸리는데 그 상황에서 에메랄드 그린 한 줄을 파셨습니다. 참 기가 막히는 가성비 아닙니까?
아, 눈물이 다 나네요. 제 사장님 참 바쁘신 분입니다. 구독자님들은 2시간 10분인가? 우리 구독자님들 분들은 이렇게 뭐 저희 농원을 방문하시기 전에 최소 하루 전 연락을 주시고 방문하셨으면 합니다. 제 사장님 그렇게 한가하신 분 아닙니다. 그리고 이번에 내일 태풍 바비가 올 거라고 하는데, 태풍 바비가 이번에 역대급 태풍이라는 말도 많더라고요. 저희 구독자님들께서는 그 태풍 바비 아무쪼록 열심히 잘 이겨내시고 건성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부여 서와실농원 동팀장이었습니다.